와, 커피숍.
와, 빡시다.
아니, 한 그룹이 아니고 지금 열 명이 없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데? 이건 안 돼. 위로 위로 올라가야 돼.
방송이 안 나와도 되고 그냥 사진만 찍으면 되는데. 아이고 참.
아무도 없으신갑다.
유튜브 가족들 반갑다. 오늘 영상 키게 된 이유는요, 오늘 언수랑 합방이 있는데 제 회장님께서 사다리 타기로 해서 이천 개 vs 언수 하루종일 형 대접하기 미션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동현 형님 이천 개, 우리 그 재빈이 천 개, 업어치기해서 삼천 대 이천 개 나왔죠. 사천 개! 부회장님 총 합쳐서 사천 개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지면 기분 개 특급될 것 같은데. 벌칙이 약한 게 아니고 내가 동생들한테 반말도 안 하게 하는데. 야, 사천 개 존나 큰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와, 씨. 묶고 더블러가 이런 거 없죠, 형님? 딱 바로 단숨에 가는 거 맞죠, 형님? 역태씨 인스타 스토리 봐주세요. 아이고, 팬아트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이쁘게 잘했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형님, 시작하겠습니다. 야자타임 이 번에 놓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일곱 시에 병아리 회원님 수업했거든요. 저는 병아리 가겠습니다. 도전! 시작하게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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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곰탱이 할 걸 왜 병아리 해가지고. 아니, 평소에는 맨날 진짜 꼼돌이 했거든요. 아, 오늘따라 병아리 해가지고 괜히 그 일곱 시 수업 그거 해가지고. 뭐라고요? 네? 네? 묶고 더블로 가라고요? 누가요? 묶고 더블로. Sorry sorry sorry. 아, 누가 뭐 환청 들려가지고. 이래서 도박이 무섭나 봅니다, 진짜. 회장님과 우리 부회장님 컨텐츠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박재빈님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까자 까자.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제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럴 때?
맛있는 먹을리? 이제 심장
어디십니까? 어디십니까?
아, 보인다 보인다.
어디십니까?
아이, 보입니다 형님. 보여요 지금.
다십니까?
예, 다 왔습니다.
야자 타임인가? 아, 뭐 반말하고 자꾸. 야자 타임인 거 말 안 할게요. 그냥 형님으로 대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존나 자연스러운데 기분 존나 나쁘네. 어이씨, 야, 재수씨 오면 오면 온다고 말하지. 형 옷이라도 갈아입었지 마.
안녕하세요.
많이 덜다 이거. 씨. 내일 모레 나이 서른인데 머리가 삥꾸네.
까가 마시.
에 요새 좀 짤짤하니까 이제 옷도 막 찢어부고, 에이, 머리도 물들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형님.
언수야, 동생한테 희하라니. 아, 죄송합니다. 이게 뭔데? 그 와자고 존댓말 합니까 형님?
형님, 잠시 소통 좀 부탁드릴게요.
내가 왜 당신 형님이야?
알겠습니다. 형님 하십시오, 진짜로.
네가 역트보다 형이라고? 진짜? 미션입니까? 동유댕님, 이거 혹시 미션입니까? 나 미션이면 안 하려고! 그래.
아닙니다, 진짜.
미션인지 아닌지 확인하겠어. 형, 형 취급할 거야.
부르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진짜요, 형?
네네네.
아, 벌칙이라고? 아유, 그럼 뭐 편하게 누비겠습니다.
아니, 형님, 근데 여기서 뭐, 뭐 하실 건데요, 진짜?
됐고 시원한 거부터 가져와봐라 좀.
아, 어, 네?
와우.
뭐 따끈따끈한 손이. 아니, 찬물을 조금도 안 뜨겁네요.
예, 화상 입으시라고. 트랑이 형. 형님 못 보는 옷이 왜 있어요?
아, 이거는 이제 여자친구가 선물해준 거.
바지는요?
이것도 여자친구가 선물해준 거. 죽지 말라고.
차트 좀 되는 것 같은데.
십만 형님보다 안 되죠.
십만 형님이 옷 이따가 입고 다닙니까? 아, 빚 다 갖고 얘기합시다.
어, 비비는 척하기.
진짜 있어요. 씨발. 아니, 내 이거 저, 전화 전화 통화시켜줄게요.
어, 달에 한 사억 오억이, 사오억 안 나오겠습니까?
아니, 이 새끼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아, 형님 씨발놈이세요?
어, 형한테, 형한테.
어, 어. 동화 화상이
평소에 우리 밖에 모임 같은 거 할 때는 막 정장, 어? 신발 구찌에다가 클러치백 구찌에다가 염색 구찌에다가 다 구찌로 해가지고 이제 당신 역다락이야.
놀랍다, 놀라워.
<laughs> 내 해명할게.
형님 못 본 사이 많이 성공하셨네. 아, 그게 웬 말이야, 몸에. 아니, 몇 킬이냐고요, 형님.
오케이. 어, 미친놈.
아, 당신 여자친구만 없었어도 영상 있잖아요, 서로 세레나데 부르는.
아, 어, 아, 어색한 사이?
한탄함 찍는.
예. 그거 이제 우리 어색한 안 사이 아닌 거 다 알아, 사람들.
뭐래, 내가 아닌데. 당신은 왜 내 방송 나오면 왜 나를 부자를 만들고 별풍선을 다 카트를 치세요?
솔직히 말할까?
예.
빡선배가 시켰는데.
음?
장난 장난.
아니, 형 빡선배 진짜야.
기우이가 시켰어.
그래? 응.
야, 이 새끼.
아, 왜? 사랑해요.
엠 콩님이 별풍선 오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넌 좀 더 하자. 리액션도 못한 게.
언수 형님 귀엽네요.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미안, 미안. 아, 소수.
씻고 와야 되나?
아, 그만 좀 하십시오. 아, 이거 뭘 자꾸 씻는데? 왜요? 또 오늘 바로 여자 만나러 갑니까?
아니, 찝찝하니까.
찝찝하니까 씻는다라. 음. 방송해야 돼.
로로로로롱님이 별풍선 서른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뾰로로로.
핑크머리 하정우 아이가.
아이고, 맞다, 아이고.
아유, 잘못 들어오셨어요. 아닙니다. 잘못 들어오셨습니다. 여기는 역시 트레이너라고 하정우랑 거리가 아주 먼 사람이 방송하고 있는 곳이고요. 전혀 잘못 들어오셨으니까 다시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 저 있다, 저 있다.
언수 단계 한 개 비시다 내려오시지에 야야 왔습니다.
뭐야, 머리 왜 핑크 됐노? 와, 하시는데. 네, 미션 뭔가요, 형님?
역트 죽기 백 개.
됐다, 임마.
<laughs> 와, 빡시다.
와, 커피숍. 아니, 한 그룹이 아니고 지금 열 명이 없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데.
역트, 역트.
와우.
삼천 더 간다고? 총 오천 개입니까? 진짜요? 오케이, 오천 개. 와, 씨네. 전반적으로 보면 열 명이 없어요. 사람이 없는데.
한 시 이십 분까지? 몇 시야 지금?
한 시간이면.
여긴 안 돼. 위로 위로 올라가야 돼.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면 오천 개요 형님.
아이고, 참, 진짜. 그 임마 금마 있나? 그 킹기훈 살 빼주고 금마 그거 빨간 대가리 해가지고 방송에 안 나와도 되고 그냥 사진만 찍으면 되는데. 아이고, 참.
아무도 없으신갑다.
우리끼리 대화하는 건 가능하지 않겠나. 음? 오, 진짜요? 진짜 진짜.
아이고, 또 어떻게 알아보시고. 아이고, 세 분이요, 세 분.
아유, 또 알아보시네.
어, 어, 어. 세 명입니다, 형님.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아이고, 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갈길 가이소.
아, 형님, 저
그냥 갈 길 가라고요? 아, 형님, 미션인데. 어?
아이고, 예, 맞습니다.
아이고, 예, 맞습니다. 아이고. 역팅이랑 사진 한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누군지 아세요, 저? 퀴즈 좀 낼게요. 퀴즈 낼 게 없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아, 아, 사진 찍어달라고요? 아이고, 또 한 명 더.
아이고.
아이고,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형님.
아이고, 참말로 제발. 아이고, 언수야, 사진 오천 개요, 열 명 이상요?
사진 찍어달라면 오천 개라고요?
없나, 혹시 어디?
아이고.
아이고, 진짜로.
까비.
전혀 관심 없으시네.
아, 진짜요?
아이고,
아이고.
미션 거의 성공에 다 왔습니다.
찍으면 안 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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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네네.
아이고, 끝났다.
미션 성공했습니다.
미션 성공했습니다.
아이고, 누구, 누구, 저 누군지 알아요? 저, 아, 그렇죠.
와우. 오, 바퀴벌레 같이 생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푸근하네, 형님. 이제 뭐 알아보든지 말든지입니다, 형님. 사랑해요.
아, 쉽네, 뭐.
고맙습니다.
동희훈님이
아이고,
아이고.
별풍선 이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나이다.
가자. 각제비님이 별풍선 삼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고, 없는 살림에, 특히벌레 살림에.
아이고.